네, 안녕하세요. 도전 코인벨. 자, 오늘은 어, 이 코인에 대해서 한번 좀 말씀을 드려볼까 하는데요. 자, 일단 그 전에 예, 제가 무료로 회원 모집하고 있습니다. 현물, 선물 같이 하고 있고요. 매일매일 뉴스 및 시황에 대해서도 보고해드리고 있으니까 커뮤니티나 댓글을 통해서 저한테 이렇게 문의를 주시면 되세요. 자, 바로 수이코인이라는 코인인데요. 요게 최근에 한번 저점을 찍고 강하게 반등한 이후에 좀 조정을 겪고 있습니다만, 자, 요게 최근 들어 이제 mainnet 관련한 이슈가 나오면서 좀 움직임을 보이고 있죠. 일단은 상장한 이후에 계속해서 좀 부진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자, 주봉으로 봤을 때 육 주 연속 하락과 함께 큰 폭으로 하락을 보인 이후에 드디어 양봉으로 전환이 되었는데 거래대금이 상장 이후에 가장 큰 거래대금이 터졌습니다. 그죠? 자, 그리고 당연히 예, 업비트 상에서도 거래대금 상위권으로 올라와 있고, 일봉상으로 봤을 때 지금 단기 평선 오일선에서 계속 저항을 받고 있습니다만, 전에 보시면은 요렇게 하루 올라오고 이틀 만에 이틀, 어, 이탈이 되었죠. 근데 지금도 보시면은, 어, 올라오고 아슬아슬하게 버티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때랑 흡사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 만약에 요 구간에서 예, 또 잘 버텨준다면 오히려 예, 좀 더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 있다는 거죠. 왜냐? 자, 스토캐스틱 알에스아이상 예, 완벽하게 과매도 구간에 접어들었고, 그리고 주봉상으로 봤을 때 거래대금이 가장 크게 터지면서 드디어 양봉으로 조금씩 전환이 되기 시작했고, 거기에 플러스 mainnet 이슈까지 나왔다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로 좀 맞물려 봤을 때 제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는 요 코인이 기술적 반등 혹은 좀 더 강한 상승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에, 요거 한번 잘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특히 물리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어, 요거 조금씩 지금 추가 매수 하셔서 네, 대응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거의 이제 과매도 구간에 저, 거의 다 접어들었죠. 일봉상으로 과매도 구간에 접어들었을 때 보통 요렇게 기술적 반등이 나왔었으니까 어, 어느 정도 이제 금리 인상에 대한 악재는 해소가 되었고, 왜냐? 이미 그런 발표가 나왔죠. 그럼 보통 그럴 때는 우리가 선반영이 되었다라고 얘기를 하죠. 그래서 선반영이 되었고, 그리고 일정 얘도 과대낙폭을 보여줬고, 수이 역시도 과대낙폭을 보이면서 여러 흐름들로 보았을 때 반등 시그널들이 나오고 있으니까 네, 요거 지금부터 한번 잘 대응해 보셔도 좋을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네, 전 또 다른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